안녕하세요. Fortify presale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GitLab CI/CD 파이프라인의 Web Inspect, 즉 DAST 도구를 연동하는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Web Inspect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Web Inspect를 시작하게 되시면은 Web Inspect REST API 서비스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접속 포트는 8083, 즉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해당 URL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Web Inspect를 통해서 점검 대상 도메인들을 등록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고요. 그 다음에 관련된 세팅 파일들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export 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GitLab CI YAML에 Web Inspect 동작을 위한 스크립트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GitLab 설정 전 파이썬 코드로 우선 테스트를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당 코드가 실행되게 되면은 Web Inspect의 스캔 요청 및 동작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Web Inspect를 시작하게 됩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Web Inspect standalone 지금 현재 시작했고요. 네, 다음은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REST API 서비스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기본 포트는 8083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정상적으로 접속이 되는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관련된 메뉴를 클릭해서 어떤 식으로 API를 호출해서 취약점 분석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혹은 뭐 필요에 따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별도로 또 실행을 해볼 수 있겠죠. 뭐 try it out 이런 식으로 관련된 정보를 넣어서 직접 모의 테스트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Web Inspector를 통해서 점검 대상 도메인이라든지 관련 여러 가지 설정 정보를 등록하고 해당 세팅 파일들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는 guide scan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마무리 단계에서, 즉 여기 보시면은 click here to save settings 있죠? 이것들을 통해서 별도 어떤 세팅 파일들을 export 한 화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필요에 따라서 뭐 guide scan 혹은 뭐 간단하게 할 때는 basic scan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선 기본적인 guide scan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클릭하게 되고요. 그리고 기본 template standard website scan을 선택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예, 이제 점검 대상 도메인인데 .testfire.net 이런 식으로 해서 대상 도메인들 일단 입력을 하게 되고 접속됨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스텝 클릭. 네, 그러면은 뭐 standard 타입으로 할 거고 그 다음에 URL 수집 및 점검도 같이 하겠다. 그렇죠? 그리고 URL 수집 정도는 디폴트에서 기본값을 이용해서 이제 URL 수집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로그인 정보가 있다 그러시면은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별도로 매크로를 좀 구성할 수가 있는데요. Create 클릭하시고요. 네, 매크로 작성을 위한 프로그램이 지금 로딩 됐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별도의 에뮬레이터를 통해서 접속 그 대상 점검 도메인 접속이 되었고요. 네, 이제 예를 들어서 계정과 암호를 이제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입력을 하시게 되겠죠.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입력된 내용들이 다 자동 레코딩이 됩니다. 로긴을 해서 정상적으로 로긴을 먼저 하시고 그럼 이제 레코딩을 이제 끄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그 지금까지 녹음된 내용들을 한번 재검증할 수 있겠죠. 그러면 똑같이 시뮬레이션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동적으로 로그인 페이지 들어가고 조금 입력했던 계정과 암호를 자동 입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정상적으로 로그인 성공했다 그런 내용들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특정 메뉴든 화면이든. 그래서 여기서는 sign off, 즉 로그인한 이후에 보이는 특정 메뉴라든지 그런 키워드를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밑에 보시는 것처럼 successfully 그래서 logout condition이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다 나옵니다. 그러면은 에뮬레이터 이제 끄시면 되겠죠? 꺼주시고요. 그 다음 yes. 네, 그럼 조금 전에 만들었던 그 매크로가 자동적으로 로그인 매크로라는 이름으로 등록되게 됩니다. 다음 next. 그럼 자동적으로 웹사이트 접속하면서 뭐 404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해당 사이트 특정 정보를 파악을 해서 오탐 관련된 것들도 정보를 수집하고 기타 점검에 필요한 정보들을 수집하게 됩니다. 네, 지금 여러 가지 내부적으로 이제 패턴을 던지고 있죠. 간단하게. 여기서는 뭐 공격 패턴 아니고 이제 뭐 사이트 request 보내고 그다음 response에 뭐 header 값, body 값 이런 정보들을 이제 수집하는 그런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지금 동작 중이고요. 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사이트 구성을 지금 수집하고 있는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멈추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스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다음, 네, 그리고 다음. 네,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마지막 단계 되겠죠. 이 상태에서 말씀드린 대로 Click here to save settings를 클릭하시고 예, 별도의 이름을 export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사전에 일단은 GitLab 2022 12 21 underbar 01.xml이라고 일단은 export를 하나 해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관련된 세팅 파일들을 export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예, 직접 이제 GitLab CI YAML 쪽 예, 잠깐 내용들을 보시면은 네, GitLab CI YAML이죠. 그래서 지금 관련된 이제 OS 이미지를 가져오는 부분들 네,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스크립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curl 형태로 해서 조금 전에 보셨던 REST API 그 서비스로 접속하는 형태가 될 것 같아요. header 값은 이런 것들을 쓰고 content type 네, 이런 것들 쓰겠다 등록되어 있죠. 그리고 조금 전에 export and setting 파일, 즉 settings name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파일들을 등록하게 됩니다. 그 URL은 REST API 서비스. 요거는 예를 들어서 외부에서 접속한다 그러면 특정 이제 도메인이 됐던 혹은 특정 이제 접속할 수 있는 공인 IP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앞에 지금 보시는 것들은요, GitLab 설정 전에 그냥 간단하게 파이썬 코드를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 네, PyCharm이라는 이 IDE에다가 일단은 간단하게 코드를 넣습니다. 뭐 import request 했고요. 그 다음 header 값. 요건 앞에서 뭐 예, 말씀드렸던 그냥 기본적으로 REST API에서 사용되는 이제 header 값이 되겠죠. 그리고 세팅 값은 아까 export 했던 그 세팅 값을 넣고요. 그다음 요거는 REST API, 예, 이건 지금 이제 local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local에 8083 그리고 위치는 이렇게 하겠다 하시면 되겠죠. 예, 이 상태에서 한번 이 API를 등록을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를 하시게 되죠. 내부적으로 지금 예, 동작을 아마 REST API로 던져서 예, 이제 스크립트를 동작시키고 있는 그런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잠시 후에 일단은 예, 그 코드가 실행되었다 그런 메시지가 나왔죠. 예, 정상적으로 끝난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다시 네, 여기까지 했었고요. 그러면은 예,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제 Web Inspector로 와서 예, 스캔 요청, 즉 REST API를 통해서 이쪽 Web Inspector로 제대로 들어와 있는지를 한번 확인하시고 동작 여부 그리고 점검 완료되시면은 점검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겠죠. 다시 네, Web Inspector로 왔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start page 쪽 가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옵션 지금 제가 있는데 managed scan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refresh 한번 하십니다. 새로 화면 띄우기 하시면은 네, 조금 전에 등록했던 그 이제 설정 파일에 따라서 그 해당 도메인들을 지금 점검하고 있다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특정 이제 시간들이 지나면은 이제 요 메시지, 즉 status가 complete로 끝납니다. 그때 이제 요 해당 라인을 이런 식으로 해서 두 번 클릭해서 이제 취약점을 확인하는 방법들로 해서 즉 Gitlab 쪽 CI/CD 파이프라인 연결해서 점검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